안녕하십니까, 소리곰입니다. 오즈모 포켓 투를 만나면서 앞으로 이걸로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컨텐츠 잘 찍어왔습니다. 몇 가지 단점이 좀 있었어요. 그 단점을 제조사도 알고 있었는지 이렇게 포켓 쓰리를 내놨습니다. 제가 웬만하면 고프로 신제품이나 인스타 삼백육십의 고 쓰리로 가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이 포켓 투를 워낙 잘 써왔기 때문에 이 포켓 쓰리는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구입을 했습니다. 제가 단번에 구입 결정을 내리는 경우는 별로 없었는데 진짜 이거는 한치의 고민도 없이 바로 그냥 질렀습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또 개봉기를 보여주셨는데요. 그래도 못 보신 분들 위해서 개봉기 해보겠습니다. 어, 아이폰을 위해서 만들었다. 저 안드로이드 유저인데 생각보다 케이스가 작아서 놀랬거든요. 내용물은 방습제, 그리고 옆에 박스 뭐 다 꺼내볼게요. 네. 퀵 가이드와 몇 가지 안내문, 크리에이터 콤보 설명서. 이 박스 안에는 뭐가 들었을런지. 네, 옆에는 빈칸이네요. 디제이아이 포켓 커버. 포켓 투 커버에 비해서는 넓어지고 좁아지고 길이는 거의 같습니다. 어, 예전에 비해서는 제가 여는 게 막 과감해졌죠? 비닐 하나 못 뗐는데 코드맨티비님과 허린 교수님 덕분입니다. 파우치는 하드 케이스가 아니라 약간 semi soft case 느낌? 뻣뻣한 게 있고요. 본체입니다. 우와, 묵직해졌네요. 포켓 투는 지금 와이파이 모듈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. 이거 없으면 와이파이나 무선 마이크 연결이 안 되거든요. 원래는 요만한 건데 네, 이렇게 따로 연결을 해서 사이즈가 이렇게 돼 있는데, 이 포켓 쓰리도 어차피 밑에 연결을 해야 돼요. 이렇게 삼각대 연결할 수 있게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유에스비가 있어서 그게 안 되거든요. 보조 배터리를 밑에 장착해서 좀 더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뭔가 이렇게 일체 느낌이 안 들고 중간에 연결했다는 느낌이, 어휴, 너무 많이 커졌는데요? 이건 특별한 기능 없이 이렇게 삼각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이고요. 이 보조 배터리 대신 네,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 네, 연결할 수 있게. 그리고 밑에는 간단 삼각대. 저 같은 경우는 인스타 삼백육십 셀피 스틱을 따로 쓰기 때문에 뭐 굳이 위에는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집에다 두고 뭐 어디 필요할 때 써야겠어요. 이렇게 인스타 삼백육십 셀피 스틱을 쓰고 있거든요. 이거 진짜 좋습니다. 이렇게 쓰고 있는데 길이도 적당하고요. 네, 좀 많이 길어지죠? <laughs> 그 다음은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. 네, 이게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더라고요. 투명인 거는 인스타 삼백육십 따라한 것 같은 느낌? 예전 거는 이렇게 그냥 살짝 끼는 거였어요. 일반적으로는 잘 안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신경이 쓰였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잭을 흉내냈습니다. 이렇게 꽂게 돼 있고요. 설마 여기 옆으로 쳐갖고 이게 부러져서 구멍이 막히고 그런 일은 없겠죠? 충전 단자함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단자가 있네요. 이거 언제 쓰는 거지? 뭔가 또 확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옆에 유에스비-C 충전 단자 있고요. 오즈모 포켓 투에서는 마이크가 하나만 연결됐는데 이 포켓 쓰리에서는 마이크가 두 대가 연결됩니다. 차후에 마이크 한 대 더 연결을 해서 한번 그 모습 보여드릴게요. 게스트가 있다든지 친구랑 같이 동행을 할 때 목소리 녹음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유에스비-C 케이블 C to C네요. 요거는 광각 렌즈. 포켓 투에도 광각 렌즈가 있는데 저는 광각 렌즈 한 번도 안 썼어요. 활용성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없어질까봐. <laughs> 그리고 이건 자석 같은데요?
어, 자석 맞네요. 우와, 와, 되게 세네요. 포켓 투 마이크는 옷에다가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디제이아이 투 마이크는 자석을 옷 안에다 놓고 이렇게 대서 붙이고 다녀도 됩니다. 생각 좋은데요? 단지 자석이 없어질까봐 또 신경 쓰일 게 하나 더 늘었습니다. 원래는 미스트 렌즈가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그게 안 보이지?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거는 이제, 와, 무거워요. 지금 느끼지만 얘도 좀 무겁다는 느낌이 드는데, 와, 끝에 잡으니까 무겁네. 아이, 중간 잡아도 무겁네요. 이것만 가지고서는 안 되죠. 여기에 이제 메모리 포켓투에는 이백오십육 기가가 껴져 있어요. 이것도 네 시간 다섯 시간씩 포케이를 찍을 수가 있는데 이번에 오백십이 기가랑 이백오십육 기가 두 개 사이에서 고민을 했습니다. 뭐 이게 오백십이 기가로 찍었다가 한 번에 고장 나면은 진짜 마음 아프잖아요. 그런데 고장 나는 건 이제 하늘의 뜻이고 그냥 한 번에 편하게 찍기 위해서 오백십이 기가를 선택했습니다. 아울러서 보호필름, 포켓투에서는 제가 보호필름 안 붙이고 살았어요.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사자마자 이걸 쫙 뗄 생각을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이 보호필름을 샀습니다. 책상이 점점 복잡해지네요. 이거 잘 끼는 방법 있습니까? 아, 맨날 이거 낄 때마다가 힘들어요. 아래서 위로 끼야 되나? 네, 이건 나중에 끼는 걸로 하고요. <laughs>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. 메모리 카드 꽂을게요. 야, 제 맥북 메모리랑 똑같네요. 오백십이 기가. 정품 스티커. 요거 때문에 방수가 안 돼요. 네, 그거 한 가지 좀 아쉽고요. 배터리가 따뜻하네요. 네, 지금 일로 전류 좀 보내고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. 네, 방향은 메모리 표시가 요 앞으로 가게. 지금 보조 배터리가 좀 따뜻한데 메인에다가 지금 밥 먹이고 있어서 그런가 봐요. 잠깐 꽂아보면 십 와트. 네, 현재 어느 정도 충전이 돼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십 와트 충전 되고 있습니다. 이건 나중에 하고. 자, 이제 가장 어려운 거, 보호필름. 제가 이거 쉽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뭐 이렇게 많지? 아, 지금 너무 밝아서 안 보이는데 얘는 렌즈 앞에 보호필름이네요. 이 앞에도 지금 보호필름 붙이라고 돼 있는데 붙일까 말까 붙일까 말까. 이거 필요 없었는데 사실 이거 붙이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. 자, 떼고. 안돼, 공기 들어갔. 아, 네, 다행히 됐습니다. 어, 공기 들어가면 안돼. 야, 이 작은 것도 공기가 들어가면 너 뭐 묻은 거 아니지? 전원까지 켜볼게요. 전원은 바로 돌리면 돼요. 오, 이 묵직한 머리 사이즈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머리 사이즈 보입니까? <laughs> 완전 대두 됐어요, 대두. 오백십이 기가 같은 경우는 천팔십 삼십 피에서 이십팔 시간을 찍을 수 있어요. 하루를 넘게 찍을 수 있네요. 해상도 육십 피로 한번 바꿔볼게요. 일반적으로 찍는 육십 피 해상도는 열여덟 시간 찍을 수 있습니다. 포케이 가볼까요? 포케이 육십 피 아홉 시간 찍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백십이 기가로는 아홉 시간. 뭐 해외여행 갔을 때나 이럴 때 메모리 걱정 없이 한 번에 그냥 다 찍고 와도 되겠어요. 이상 개봉기와 필름 떼기 감사합니다. 소리곰이었습니다.